음, 그 뭔가 방석 깔개 같은 거 산 건데 그거 맨 밑에 놓고 안 밀리는 방석 두 개 놓고 되게 <laughs> 귀엽게 생긴 방석 맨 위에다가 놓고 그리고 어, 하얀 방석 뒤에다가 놓으니까 저기 뒤에가 나무라서 좀 딱딱했는데 등 기댈 때 안 아프더라고요. 그리고 양옆에 손 여기 놓는 부분도 딱딱할 때 어쩔 때 머리 부닥치지 않도록 이렇게 손 가드 겸 어, 쿠션을 놓았어요. 여기 이제 베개처럼 비워도 돼. 크림색으로 등판을 담요를 할까 했는데 그러면 너무 때 탈까 봐. <laughs> 그래서 어, 이 색깔 비슷한 거 그걸로 사와서 등판에다가 이렇게 하려고 해요. 그럼 좀 통일성이 있겠죠? 아, 이제 그 담요 하나만 사오면은 겨울 준비 쇼파 완성! 사오자. 맘에 들어요. 아, 이제 겨울에 따뜻하게 써야지.